지난 영상 보시고 아, 내 손이 문제가 아니라 그 1, 2만원짜리 칼이 문제였거나 하고 속으로 한 번쯤 생각해 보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큰맘 먹고 나도 이제 제대로 된 독일 칼 한번 써보자 하고 검색창에 쌍둥이 칼을 딱 쳤는데 거기서부터 2차 멘붕 오시지 않으셨나요? 4스타, 5스타, 고멧, 스타일, 프로페셔널 S, 나우 S, 퓨어 다 똑같이 은색 칼에 쌍둥이 로고 박혀 있는데 어떤 건 5만원, 어떤 거는 15만원, 20만원이 넘어가요. 제가 온라인 셀러 일 하면서 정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사장님, 이거랑 저거랑 사진은 똑같은데 왜 가격이 2배 이상 차이 나요? 가정집에서 쓰려면 도대체 뭘 사야 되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면서 머리 싸매는 그 일을 확 줄여드리려고 찍어봤습니다. 우리가 칼을 쓰는 사람이지 칼을 만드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복잡한 칼공학 이론 그런 거 다 빼고요. 우리같이 매일 집에서 밥해먹는 실사용자 입장에서 그리고 온라인 셀러 입장에서 어느 제품이 나한테 가장 맞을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칼 고르는 눈이 확 달라지실 거예요. 우선 세세하게 모델명부터 얘기하기 전에 큰 그림부터 한번 잡고 갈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쌍둥이 칼, 독일에서는 츠빌링이라고 하고요. 한국에서는 보통 즈윌링이라고 불리죠. 유럽 주방용품에 대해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많이 들어보셨을 제품, 스타우브도 이 제조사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가 칼 시장에서 어느 위치에 있냐면 가전제품으로 치면 삼성이나 LG, 자동차로 치면 BMW나 벤츠 정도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날카로운 칼은 아닙니다. 수백만 원짜리 일본 장인들 칼도 있거든요. 하지만 전 세계 어느 주방에 갖다 놔도 아, 저 집 칼 좀 쓰는구나, 아, 정말 잘 드는 칼이다 하고 인정받는 가장 표준이 되는 칼입니다. 제품 리뷰도 제가 살펴봐도 10년 이상 사용하다가 너무 좋아서 또 구매했어요 라는 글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특히 어머니 세대들이 정말 좋아하셔서 딸이나 며느리 혼수용품으로도 많이 구매들 하십니다. 한번 유행했다가 없어지는 그런 칼 브랜드가 아닌 수십 년 동안 이미 검증이 완료된 그런 칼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헷갈리는 부분 설명해 볼게요. 똑같은 쌍둥이 로고가 붙어 있는데 어떤 거는 싸고 또 어떤 거는 왜 비쌀까요? 가장 크게 나눠지는 기준으로 제조 방식만 이해하시면 절반은 끝납니다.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프레스 방식, 다른 하나는 단조 방식입니다. 조금 더 쉽게 비유해서 설명해 볼게요. 프레스는 밀가루 반죽을 얇게 펴서 쿠키틀로 찍어내듯이 얇은 철판을 칼 모양으로 쿵 하고 찍어낸 겁니다. 공정이 간단하니까 당연히 가격은 저렴하겠죠. 그리고 칼이 얇고 가볍습니다. 반면에 단조는 대장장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쇳덩이를 불에 달구고 두드려서 모양을 잡는 방식이에요.
두드리니까 쇠의 밀도가 점점 높아지겠죠? 그래서 묵직하고 훨씬 튼튼해집니다. 인터넷 검색할 때 쌍둥이 칼인데 생각보다 싸네 하는 건 대부분 프레스 칼이고요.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얘는 비싸네 하는 거는 대부분 두드려서 만든 단조 칼입니다. 이 기준을 가지고 라인업을 크게 입문 라인, 국민 라인, 그리고 프로 라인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 입문 라인, 모델명에 트윈플럭스, 나우 S, 고멧 같은 이름이 붙은 애들입니다. 얘네는 아까 말씀드렸던 찍어낸 칼들이에요. 특징은 단조 칼보다 가볍고 디자인이 좀 컬러풀하고 예쁩니다. 나는 손목 힘이 약해서 무거운 칼은 너무 싫다, 비싼 칼보다는 가성비가 좋았으면 한다, 이런 분들에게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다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단단한 당근이나 무를 썰 때 칼이 재료를 파고드는 맛은 조금 덜할 수 있어요. 두 번째 국민 라인, 이 제품부터가 두드려서 만든 방식으로 제작된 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일 중요하고 또 실제 독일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포스타와 파이브스타 라인입니다. 집에서 어느 정도 요리하시는 분들께 온라인 셀러로서 제가 가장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라인이에요. 이 라인부터는 칼날과 손잡이 사이에 굵은 쇳덩이 부분, 전문 용어로 bolster라는 게 생깁니다. 이 쇳덩이 부분이 칼의 무게중심을 딱 잡아줘서 내 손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 그리고 딱딱한 재료를 썰 때도 칼의 무게가 도와주니까 힘이 훨씬 덜 들어갑니다. 포스타는 1970년대에 나와서 지금까지 팔리는 대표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 손잡이 디자인은 조금 투박해요. 요즘 감성은 아니고 옛날 칼 느낌이 좀 나요. 파이브스타는 그 포스타 손잡이를 좀 더 인체공학적으로 다듬어준 모델이고요. 성능 차이는 거의 없으니까 이 둘 중에서 손에 쥐었을 때 느낌, 그리고 디자인 취향 보시고 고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 프로 라인, 바로 프로페셔널 S와 프로 라인이에요. 손잡이에 리벳이 3개가 탕탕탕 박혀있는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딱 보면 뭔가 좀 셰프들이 사용할 것만 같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포스타, 파이브스타와 같은 강철 소재에 같은 제작 공법이지만 강철 소재가 손잡이 부분 끝까지 내려와 있어 칼의 무게가 더 묵직합니다. 프로페셔널 S는 bolster가 위에서 아래까지 꽉 차 있는 full bolster라 손가락이 앞으로 미끄러지는 걸 잘 막아주고 전체적으로 더 묵직한 균형감이 있습니다. 반대로 프로 제품은 bolster가 끝까지 내려오지 않고 앞으로 살짝 뻗은 곡선형 half bolster라서 엄지검지로 잡는 핀치 그립이 편합니다. 그래서 손가락 보호가 되는 묵직한 안정감을 원하시면 프로페셔널 S가, 좀 더 손맛을 살려서 섬세하게 썰고 싶다고 하시면 프로 계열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라인업 설명입니다. 물론 더 비싼 트윈 셀맥스 같은 프리미엄 라인도 있지만 우리는 가정용으로 쓸 거니까 딱 이 정도까지가 좋습니다. 그럼 이제 상황별로 맞게 추천해 볼게요. 여러분이 만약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하지 않고 가볍게 과일만 깎는 정도거나 밀크티 위주로 해 먹는다 이런 스타일이시라면 고멧이나 나우에스 같은 입문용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프레스 방식으로 제작되었지만 독일에서 제작된 칼답게 프리오듀오 공법으로 제작되어 수년간 독일에서 베스트셀러를 차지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하지만 나는 일주일에 3-4번 이상 요리한다. 김치도 썰고 고기도 썰고 단단한 야채도 자주 다룬다. 무엇보다 저가형 칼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적이 있다. 이런 분들이라면 처음 선택하실 때부터 4스타나 5스타를 추천드립니다. 칼은 한번 사면 보통은 몇 년, 길게는 10년 이상 쓰게 되잖아요. 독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라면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만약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투자해서 손목 편하고 스트레스 덜한 쪽으로 가시는 게 긴 호흡으로 봤을 때 더 효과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검색창에 쏟아지는 그 수많은 쌍둥이 칼들이 조금은 구분되시나요? 찍어낸 건지 두드려 만든 건지, 그리고 나한테 필요한 게 가벼움인지 아니면 묵직한 성능인지 이 기준만 딱 잡고 쇼핑몰 들어가시면 이제 더 이상 멘붕 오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제대로 된 칼 하나가 주방에 들어오면요, 진짜 요리할 맛 납니다. 도마 소리부터 달라지거든요. 탕탕탕 하는 그 경쾌한 소리 여러분들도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칼 선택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유럽템 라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